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부활 제육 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잠시 하던 일들을 멈추어 봅시다. 그리고 우리를 당신의 모습과 닮게 창조하시고 당신의 성전으로 삼으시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사랑과 은총을 떠올립니다. 주님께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 이 삶의 풍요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한 은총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재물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 주십시오. 당신을 사랑하고 따를 수 있도록 저의 마음과 정신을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사랑이신 나의 창조주의 현존 안에서 당신이 어제 하루 들뜨고 가라앉고 무난했던 감정들을 진솔하게 바라봅시다. 당신은 당신의 삶 어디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까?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이들의 부족한 이해를 지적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제자들에게 할 말이 아직 더 많이 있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가운데 그들을 잔잔한 방식으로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말하는 것이 좋은 때와 침묵하며 기다리는 것이 더 나은 때가 언제인지 알 수 있는 예수님의 지혜를 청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과거를 흘려 잊어버리는 것과 미래에 무엇이 닥칠 것인지에 대해 우리가 얼마나 근심스러워 하시는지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예수님께 당신의 고민과 걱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을 신뢰와 사랑이 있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저는 만일 당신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면 어떤 말씀을 드리게 될지 궁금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아마도 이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주님, 저를 위해 언제나 이곳에 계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대화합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